으씨, 어우, 무서워, 씨. 얹혔어, 얹혔어! 안 돼, 안 돼! 핸들이 안 돌아간다고? 염병하고.
아웃이에요?
핸들이 안 돌아간대. 헐.
어떡해?
자, 대선수 얼른 와! 오!
오호호호.
대선수 왕길이네?
오.
아, 오늘 경주 가서 조직어를 배웠어요.
조지고를 배웠다고?
네.
이건 조지는 게 아니고 지금 11월 사부작사부작 올라온 거잖아.
거짓말 하지 마.
자, 오늘 그 브루스 형님 43 테스트하러 왔어요. 43. 타이어 43으로 바꾸셔가지고 테스트하러 왔어요. 저 맨 뒤에 계시고.
엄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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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모르는 거야?
응, 기다려봐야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요.
이 선수 그냥 알아서 올라오겠지 하고 올라가려 그랬더니 또 찌투버가 오는 거라고 기다려줘야 된다고. 너 지금 세 번째 죽이는 거 같아. 영상 편집하면서 보니까는 네가 트레일러도 샀는데 그랬더만.
트레일러 서서 조직이다가
어, 씨발. 오. 나이스, 나이스! 형님, 멋있어. 이 차에 이 타이어가 더 짱이야, 진짜.
잘 어울린다.
만족하세요? 오. 오케이, 바리. 사장님, 핸들도 안 돌아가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뒷바퀴 씹어야 되는데, 뒷바퀴, 뒷바퀴, 뒷바퀴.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따, 자기 얼굴 진짜 진지스럽다.
간만에 진지해.
어우, 씨, 완전 진지한데?
진지 잘 쓰세요.
<laughs>
핸들 안 돌아간다면서 괜찮아요? 네?
살살 탄다 그랬대.
안 괜찮은 거 아니야?
지 알아서 하겠지. 으아!
오!
으, 으아! 저 옌병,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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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해?
대우차 다 떼! 아, 그래? <laughs> 아니, 씨, 근데 왜 타냐고!
나 지난주에도 못 타서 타야 돼. 씨발, 탈 거야.
<laughs> 대우가 차 얹혔어.
돌을 빼주고 싶은데요?
저 돌 발로 걷어 차고 싶네. 옌병하려면 돌, 이 옌병하려면 돌! 야, 돌!
아까 좀 전에 괜찮았어요. 조금 더 밟으면 돼요. 마지막에 살짝 겹쳤어.
더 밟으라고?
더 밟으라고요?
아니, 요거는 옆에
아, 핸들도 쳐 안 돌아가는데?
오!
으씨! 넘었다.
됐다, 됐다.
오씨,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저놈이가 왜 저러지? 아, 한 주씩 쉬게 하니까 저 발광을 하네. 으, 지랄 염병한다, 염병해. 아니, 뒷나기 쳐 먹었다 안 먹었다 그래.
그런 것 같아. 뒷바퀴도 돌았다 안 돌았다 그런 것 같아.
어우, 저 쳐 민다, 쳐 민다. 어우, 아유, 핸들도 안 돌아가는데 저 타고자 하는 저 의지. 아유, 염병하네. 으아, 저 미친놈인가. 아우, 저, 아우, 내가 욕을 안 할 수가 없어. 아우, 아씨, 무서워라. 아우, 자, 쳐와봐, 이제. 으,
올라가면 안 된대.
올라왔어, 올라왔어. 으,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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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아우, 핸들도 안 돌아가는데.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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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로 가? 오, 조심해.
저 핸들 돌아가지도 않은 것 같고 염병을 하고 있다, 진짜. 여기는 저희 팀들밖에 안 오기 때문에 눈이 뭐 그대로 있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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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얹혔어, 얹혔어, 얹혔어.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후진 더해, 뒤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밑에 뭐 튀어나온 게 자꾸 걸리는 거야. 어메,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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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어디로 가야 돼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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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물었어, 물어. 오, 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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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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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장님, 피똥 쌌어요. <laughs> 자, 비선수, 비선수, 비선수.
내 살다 보니까 대구리가 내 뒤에 똥침을 다 놓고, 아, 산 또 가, 저쪽으로 운전석으로. 그렇지.
네, 돌 밟아야 돼. 네, 밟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형님, 미끄러져, 미끄러져. 네, 운전석 좋아요.
브루스 형님 만족도 100%야, 지금.
그래?
아우, 좋아, 좋아, 막 이러고 올라왔어.
좋았어. <laughs> 야, 대구리 저리 한 방에 갔다.
올라갔어? 저놈이가 미쳤나? 왜 저러지? 비선수, 보여줘. 어? <laughs>
이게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후유증이 크다고.
야, 그거 다 잊어버렸는데 자꾸
드라마 주인공 같아요. 드라마 주인공.
오.
안다네.
우와.
오.
그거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야, 그냥 와도 돼. 와도 된다고.
<laughs> 저놈인가?
대구라, 타이어 사이즈를 너랑 비교하지 마.
뭐 아무것도 닿지도 않잖아.
아니, 안 걸려요.
오. 살아있어. 타이어가 살아있어. 오.
야, 개구리가 나 똥침을 다 놓더라 지금.
아, 진짜요?
예. 아, 내 살다가 지금 개구리한테 똥침도 맞아보고 내가.
비선수. 어씨, 무서워. 어우, 으씨, 어우, 무서워, 씨. 얹었어, 얹었어, 얹었어! 안 돼, 안 돼! 진짜, 아우, 왜 그러는 거야?
무서워요!
아, 진짜, 씨. 방심을 못하겠어, 방심을.
배 다 봤어요, 제가. 제가 배 다 봤어요.
배 다 버렸어요?
네.
괜찮아, 나만 넘어오면 돼.
<laughs> 언니 아이스 깨끼 했어, 아이스 깨끼. 제가 밑에 다 봤어요.
아우, 저놈이가 진짜. 너무 깊어. 옌병하고, 아우, 진짜, 아우. 아우, 그래. 조지나 건빵이다, 씨.
뭐, 언니 이게 돼요?
아우, 하여튼 조지는 건 1등이야.
이게 돼요, 돼.
아우. 저 대선수 저 봐라. 저 작업하고 있다, 작업.
음식물과 뭐 배래요.
어? 어우, 제 이엠병 손 시려울 낀데? 어? <laughs> 대선수, 조지는 건 저게 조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서 조지는 거 배웠대요?
어디서 비링비링 이게 조지는 거 아니야. 입에서 이 얘기 들었어?
네, 배웠다고? 거짓말.
그게 뭘 조지는 거야. <laughs> 비비는 거지. 자, 대선수 여기서, 완킬 했었죠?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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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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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저때
아, 이거 봐. 안 조져도 올라가진다고. 아유, 핸들도 안 돌아가는데 염병하고 있네.
밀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빠! 밀어드려!
니 뭐해니? 아! 저 미친놈 인간, 아우, 씨. 오, 진짜.
왜요? 또 기울었어요?
어?
기울었어요?
어우, 염병하고, 깜짝 놀랐어, 진짜. 아우, 씨.
형님이 돌을 다 밟고 놔둬.
어우.
네.
야야야야.
야, 차 빼시키야, 뒤로.
애들 똥 넣네.
대구리 요즘 똥침 엄청 싸!
가고 싶은데 차가 안 간다고.
그래.
야, 지금 깜빡거리기까지 하는 거야?
핸들을 쥐어 짜고 있다, 쥐어 짜고 있어.
파워 힘으로 타시는 거예요?
어.
오.
안 무서워. 탄력으로 올라가야 돼.
제가 바느질을 못하거든요.
조졌다.
헐?
풀어세요.
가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바퀴 굴러가는데?
가, 그럼.
그렇게 진지한 눈 처음 봤어요.
<laughs>
괜찮은 거예요?
왜?
가잖아.
바퀴 굴러가면 됐지 뭐.
아.
오! 더 가, 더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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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갔음맨!
아, 지금 44 순정대우에 43 꽂았습니다. 44 순정대우에 43 꽂았어요. 풀어줘, 풀어줘.
우와.
으악!
그쪽은 안 돼.
그쪽 안 되는데?
멋있어?
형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올려. 나무 뒤에.
그럴 수도 있어.
빗나가 빼.
괜찮은 거예요?
계속 살살 튀겨.
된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핸들 이제 반대로. 후진.
어우, 무서워.
오.
네. 고속 감으면서 후진. 그대로 와야 돼, 그대로.
갔다, 갔다.
그대로 와야 돼, 그대로. 더 와, 그대로 와.
됐다, 됐다.
매우 걸렸다요. 인주로 한번 당기자고, 여기.
자기야, 대선수 뭐다! 뭐 하는 거야, 염병하고. 저기 왜 못 올라와?
언니 못 오는 거 아니에요. 안 오는 거예요.
아, 그래?
네.
돌 때문에 도대체 뭐가 걸리는지 보이지도 않아.
그니까. 세모난 돌이요?
쳐 온다, 쳐 온다.
드디어 오네. 걸렸는데.
어우, 으!
오, 그걸 어떡해요?
뒤로 넘어가겠지.
섰다.
앞으로 와봐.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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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 올라온다.
오, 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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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래, 그들 쳐 물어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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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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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고속으로 가서 가야 돼.
빠져들려, 씨.
락스 다 써요?
가, 아직 락스까지도 안 갔다.
아, 락스 안 닿았어, 아직. 쳐 닿았다, 이제. 돌아야지, 돌아야지, 돌아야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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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락슬이 아주 안정적으로다가 딱 받쳤어. 오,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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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싸, 대선수!
뭐해? 개구리!
와! 네!
개구리!
네!
스톱! 비키 걸어야 될 수 있습니다. 스톱.
네!
<laughs> 좋아, 아니야, 좋아, 좋아.
자세가 상당히 불안하네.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물어야 돼, 물어야 돼, 물어야 돼, 물어야 돼.
아, 좋아.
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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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오, 오.
아, 미끄러지기만 하면 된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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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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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하나 가져야 돼.
걸쳤어. 아니, 다 써, 다 써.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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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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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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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씨, 와! 오, 바위가 흔들려. <laughs> 오, 첫 씻고, 첫 씻고, 뒷바퀴, 뒷바퀴, 뒷바퀴.
잘하는데.
오, 쏠깃, 쏠깃해.
잘 타는데.
자, 불수형님.
뒤로 가.
Smoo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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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oth. 오, 락슬이 너무 멀리 있어, 멀리 있어, 멀리 있어. 락슬 닫고, 락슬 닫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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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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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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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락슬이 얹혔어, 얹혔어. 돌덩이다 얹혔어. 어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공중부양, 공중부양. 형님, 형님, 형님. 어. 자, 비선수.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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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밀어, 살살. 핸들을 흔들어야지. BK 뒤로 조금만 빼서 좌측으로 조금만 더 올라가서 하자. 와, 이제 조금만 더 가. 이제 됐어.
잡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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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바위가 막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으악, 으악. 문콕, 문콕, 문콕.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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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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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가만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쳐 닫지, 근데.
야, 조금만 더 풀어봐.
근데 하필이면 딱 글씨에 닫어, 글씨에.
감아봐. 뜨나 안 뜨나 보자. 안 돼. 스톱. 스톱. 야, 저거 거시기 갖고 와.
그렇지.
힘만 줘봐. 야, 그게 지금 두 번 죽이는 말이었어.
아직 희망을 버리지 말라고? 아따, 대선수가 자꾸 정폭을 찌르구만.
오케이, 좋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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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살아있어.
어.
당겨봐. 더, 더, 더.
오, 좋아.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살았어, 살았어.
야, 앞으로 가봐.
그만하래?
조금만 더 당기고, 잉?
얘 이자 다시 파줄게.
가봐. 됐어. 가봐. 괜찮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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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가봐, 가봐.
어,
천천히 핸들 풀고 가야 돼. 됐어, 이제 핸들 감고 윈치 풀고 가자.
살았어. 데칼이 희생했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데요?
어, 데칼이 살려줬어. 어? 아, 이만큼이면 다 끝난 거.
아직 안 끝났대요.
천천히 비벼봐. 천천히 핸들 풀어, 풀어, 풀어. 풀고 밀어, 그냥.
응.
일단 올라와야 돼. 밀어. 괜찮아, 괜찮아. 올라서면 갖는 거야.
자, 쫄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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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이제.
암시롱 안 해, 암시롱 안 해.
감어. 오케이.
살았어!
아유,
야, 귀신같이 스티커만 까져 먹었다.
이자가 살렸네. 자, 그 이자 하나에 5만원.
아, 바로 또 장사 들어가는 거야.
그럼 거래 들어가야지. 귀신같이 고쳐줄 텐데.
저희 오빠 이렇게 갔어요. 이렇게.
오, 잘 탔어.
살았어!
맞아요. 그대로.